안녕하세요, 김효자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삼월 장이 시작하고 어, K증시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쵸? 저는 오늘 수익이 크게 나진 않았어요. 약수익으로 나왔고, 음, 오늘도 모아가는 종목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하진 않았, 뭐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냥 약수익, 약수익으로 어느 정도 나왔고, 근데 좀 배가 아프더라고요. 오늘 반도체 애들이 굉장히 좋았죠? 미장에서 그 금요일날 반도체 애들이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일본도 지금 오늘 또 고점을 찍었대요. 니케이 지수가 고점을 찍었다고 아까 기사가 나왔었는데, 일본도 지금 반도체 테마가 굉장히 강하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AI, 뭐 지피티, AI, 뭐 지피티 뭐 이런 것들, 챗 지피티서부터 그런 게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지금 테마를 달구고 있다. 그죠? 그래서 어, 우리나라 역시도 반도체 테마가 강했고, 이게 내일까지 계속 지속될지 오늘 또 열심히 공부해보면 영상에 답이 나와 있겠죠? 자, 바로 들어가 볼 건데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영상 길이를 확 줄일 거예요. <laughs> 맨날 줄인다고 하는데 글쎄 그게 잘 될지 모르겠네. <laughs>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자, 삼월 사일 국내 증시 요약입니다. 미장의 AI 훈풍 지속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강세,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전 등 우량주 위주의 반도체 테마가 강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그 좀 소형주들도 강하긴 했지만 이런 우량주들이 강하게 가면서 상대적으로 좀 소형주, 소형주들은 좀 약했죠. 반도체 테마에서도 그렇고 모든 우리나라 장에서도 테마주들은 조금 약했습니다. 아직 오늘까지도 제가 지켜보니까 우량주 장세가 맞아요. 저는 우량주 장세에서는 크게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 주식효자 특이고요. 특, 특징. 그리고 <clears throat> 물론 저도 이런 대형주, 우량주를 하고 싶은데 모르겠어요. 얘네들도 이제 한번 또 한물 가면은 또 그때부터는 중소형주들이 잘 올라가니까 뭐 이럴 때 잘 모아서 그때 저 큰 수익을 내면 되겠죠. 아무튼 우량주의 강세였다. 그리고 저 피비알도 오늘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 좀, 좀 기사가 있었죠. 그래서 아, 이거 기사를 안 갖고 왔는데 어, 이따가 좀 영상 길이 짧으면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어, 지수가 반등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상승을 했고, 테마주도 오늘은 괜찮았으나, 그죠? 소형주, 테마주, 세력주 괜찮았으나 오늘도 수급 분산이 심했다. 수급 분산이 심한 이유는 뭐라고 했어요? 우량주가 강할 때 수급 분산이 심하다. 저처럼 단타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쵸? 수급 분산이, 수급이 집중돼서 한두 종목 이렇게 그날 주도주를 매매하는 사람들은 이런 장세가 조금 어렵답니다. <laughs> 아무튼 열심히 공부하면은 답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고요. 오늘 강세 테마는요, 굉장히 많아요. 그쵸? 변압기. 이게 이제 새로운 테마로 등장을 했고, 반도체, 그리고 AI, 뭐 얘네들은 뭐 거의 이제 최근에 같이 움직였죠. 그리고 원격 진료, 교육, 이거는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오늘 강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제 뉴스가 나왔고 내일까지 이제 내일 그 의대 증원 발표를 한다라고 하죠. 그리고 신규 상장 애들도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라고 했냐면 수급이 분산될 때 신규 상장 테마가 강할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고 오늘 수급 분산이 심했고 신규 상장 테마가 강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차전지, 리튬, 이차전지에서는 포스코홀딩스가 오늘 많이 오르더라고요. 에코프로도 그렇고, 그러니까 오늘은 좀 포스코홀딩스가 좀 많이 올랐죠. 아무튼 리튬, 뭐 미래나노텍 이런 애들 한번 반짝했었죠. 저PBR 애들은 다 좋았어요. 전체적으로 뭐 현대차, 뭐 기아, 뭐 케이비금융 이런 애들, 은행 쪽, 자동차, 뭐 지주사 다 좋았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바이오는 알테오젠도 좋았고, 알테오젠은 오늘 또 시간 외에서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에이치엘비 그룹도 좋았고, 그쵸? 그래서 바이오도 굉장히 좋았고, 한동훈 테마가 오랜만에 등장을 했습니다. 디티엔 씨알오 얘가 상한가를 가면서 한동훈 테마 이제 총선 한 달 앞으로 다가왔죠. 그래서 이렇게 강세 테마가 이어졌고, 약세 테마는 초전도체. 초전도체가 오전에는 강했어요. 그쵸? 시가가 갭이 떴고 잠깐 반짝하더니 오후장에는 예상대로 쭉 떨어지는 모습. 오늘 밤에 열한 시에, 우리나라 시간 열한 시에 이제 발표를 하죠. 그래서 요거 보고 뭐 어떻게 될지는 내일 우리가 일어나서 매매를 하면 되겠죠. 긍정적으로 나오면 내일 오전에 매매를 하면 되고, 글쎄요, 좀 안 좋게 나오면 우리는 앞으로 한동안은 볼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전고체 전해액 테마는 오늘 조금 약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엔켐이나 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런 애들은 좀 밀렸고요. 그리고 보합은 가상화폐, 하지만 얘는 시간 외에서 강세. 제가 어제 뭐라고 그랬죠? 요거는 제가 이제 효자방에 써드리는 거예요. 매일매일 전날에. 그래서 비트코인 팔천팔백만 원 돌파 시 매매를 한다고 어제 이렇게 써놨어요. 근데 오늘 구천만 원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시간 외에서 이제 비트코인 시세가 올라오면서 가상화폐가 강했고, 오늘은 업스테이지 애들이 약했어요. 대신 그 업스테이지랑 폴라리스 그룹이 이번에 합작을 해서 그 제품을 내놓는다고 하죠. 근데 오늘은 폴라리스 그룹이 강했어요. 어제 말씀드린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강했죠. 그래서 어, 업스테이지 애들은 밀렸는데 폴라리스 그룹은 강했다. 그리고 로봇 테마는 오늘 강보합이었어요. 뉴스가 좀 괜찮은 게 나왔고, 어, 그 삼성 쪽 로봇 뉴스가 나왔는데 이랜시스가 조금 반응을 해줬죠. 그래서 어, 강하긴 했으나 뭐 기준봉 세운 종목은 없고요. 그냥 강보합이었다. 전체적으로 괜찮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코스타, 아, 코스피 지수는 일 점 일이 퍼센트 상승 마감, 코스닥은 일 점 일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세계 증시는 지금 보합 상태, 나스닥은 아직 장이 시작을 안 해서 금요일 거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매매한 게 많이 없고요. 매매 어차피 오늘 뭐 크게 수익 나지 않아서 바로 뉴스로 뉴스 보고 투자 종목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음, 세계 증시는 요러, 요래요. 보합이죠. 영 점 몇 프로씩 이렇게 되고, 니케이 보면은 니케이가 오늘도 상승을 하면서 사만을 넘었어요. 그죠? 아, 신고가구나. 그리고 외환 뭐 이런 거 볼 필요 없겠죠? 지금 우리나라 이제 증시도 오늘 반등을 해주면서 나쁘지 않았고, 원자재 체크 한 번씩. 금이 굉장히 많이 올랐네요. 어느새 이천구십 달러까지 갔네. 국제 금값. 이런 것들을 체크해두면 좋아요. 금을 좀 사놓을까? <laughs> 지금이라도. 아무튼 금도 괜찮았어요. 근데 뭐 금 테마가 움직이진 않았고, 자, 사상 최초 장중 사만 선 돌파한 일본 니케이 지수, 뉴욕 기술주 강세가 도쿄 반도체 종목 강세로 이어져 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일본도 반도체 애들이 강하구나. 그쵸? 미국도 강하고 일본도 강하고 우리나라도 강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반도체 테마가 강한가 봅니다. 자, 비트코인은 지금 구천백, 이거 뭐야? 구천백만 원이 지금 넘었고, 또 다시 일봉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제가 오전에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이게 제가 쳐놓은 거거든요. 이 삼각 수렴, 삼각 수렴이죠. 여기서 이렇게 여기를 돌파하는 봉이 오전에 나온 겁니다. 오전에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횡, 아, 이거 어제 그려놓은 건가? 횡보하다가 다시 오늘 이렇게 쭉 올라간 거예요. 이건 십 분 봉이고요. 일봉으로 봤을 때는 다시 신고가를 가고 있다. 이러면 자, 이 가격이 내일까지 이어진다. 지금 비트코인은 신고가죠. 그러면 내일 아침에 우리는 당연하게도 어, 비트코인 애들을 해야겠죠. 비트코인 이 테마, 우리 기술 투자가 대장이죠. 지금 얘가 시간 외에서 백, 이백억 가까이 들어왔어요. 거의 백팔십억이었나? 이렇게 들어왔고, 장 막판에 그러니까 단타 개미들이 다 매수를 한 거죠. 그리고 우리 기술 투자는 자, 비트코인이 이 년 전에 신고가였을 때 여기까지 갔었죠. 만 삼천 원 부근. 그러면 만약에 뭐 비트코인이 좀만 더 올라서 일억을 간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도 이 우리 기술 투자라는 종목으로 여기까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내일 갈 수도 있어요. 비트코인도 신고가를 갔으니 우리 기술 투자도 신고가를 갈만합니다. 얼마 안 남았거든요. 내일 만약에 탑승을 해도 뭐 개판 십 퍼센트 뜬다고 치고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이 코인 애들 그리고 국제 시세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은 항상 조심해야 되고 장중에 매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이런 식으로 구천백 달러, 아, 백만 원이 넘었는데 내일 오전에 뭐 갑자기 다시 팔천오백만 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고, 그쵸? 그래서 종배는 좀 위험할 수 있으니 우리 구독자분들은 장중에 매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추세는 좋아요. 비트코인 뭐 구천만 원 넘었으니 진짜 일억 찍으러 갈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좀 위험하죠. 얘네들은 그러니까 이 우리 기술 투자 뭐 국, 이런 애들은, 그러니까 비트코인 차트를 따라가는 애들은 아무리 거래대금이 많이 터져도요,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이 많이 터져도 다음날 바로 죽을 수가 있, 있어요. 비트코인 시세가 안 좋으면. 그러니까 차트가 맞지 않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겠죠. 아무튼 코인 애들 조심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내일 오전에 구천백만 원 저 부근이면은 매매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잭슨, 그리고 잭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 AI 오 년 내에 인간이 만든 모든 시험 통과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기사가 있었고 한번 읽어보세요. <clears throat> 반도체 생산성 열 배 높인다. 이번엔 칩 지피티 대전이라고 합니다. 반도체 설계 육 개월에서 삼 주로 단축을 하고 엔비디아 모든 과정에서 AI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하이닉스도 AI 활용 반도체 계측, 그리고 삼성은 이천삼십 년 무인화 칩 공장을 꿈꾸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기사, 오늘 반도체 투심을 계속 좋게 했다, 이런 거 한번 쭉 읽어보시고, 그리고 삼성, 아, 로봇 엘엔엠, 삼성전자 중선행연구소 로봇 지피티 성능 평가서 챗 지피티를 압도했대요. 요거 때문에 오늘 그 삼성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삼성전자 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르면 거기에 변압기를 납품하고 있는 이랜시스가 따라 오르고요. 그래서 오늘 이랜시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애들이 시세가 좀 나왔죠. 그래서 이런 뉴스가 있었고, 이번 연구에서 삼성전자는 로봇을 작동하는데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를 적용한 프레임워크 일명 로봇 지피티를 소개했다. 주변 환경 신호를 자연어로 변환해 챗지피티가 작업 코드를 생성한 뒤 실제 활용할 수 있도록 한 것이다. 연구팀은 코드 생성, 대화, 유연성이 뛰어난 챗지피티의 특성, 착안 인간의 사용자와 로봇 간 직관적이고 효율성을 높은 상호작용이 가능하다고 판단했다. 라고 해서 챗지피티보다 아무튼 좋대요. 뭐 기사도 자극적이고, 어, 자극적이고 여러분들 한번 쭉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변압기 테마가 새로 등장을 했다라고 했죠. 요거는 이제 외신이에요. 외신인데 이제 제가 이거 변-, 번역을 해놓은 거고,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오 년에 전기와 변압기가 고갈될 것입니다. 말이 이상하죠? AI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 전기와 변압기가 고갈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오늘 그 전기, 제룡전기 이런 애들이 상한가를 갖고 에이아이와 전기차가 엄청난 속도로 확장되고 있어. 내년에는 전 세계가 전기와 변압기 공급 부족에 직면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라고 하죠. 지금 일론 머스크는 오픈 에이아이를 좀 많이 질투를 하고 있죠. 패권을 못 잡아서 그런지 질투를 많이 하고 있고, 이렇게 오늘 외신이 나왔었고, 그래서 여기 지금 변압기 테마입니다. 제룡전기, 효성중공업, 그리고 광명전기, 얘는 이제 그 오늘 육 퍼센트 상승을 했거든요. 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 여기 보이시죠? 아, 여기 안, 이거 커서 안 보이네. 아무튼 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갔어요. 근데 일봉은 좀 그렇죠. 일봉은 오늘 대장으로 간 제룡전기가 가장 좋습니다. 일봉이 가장 높죠. 이제 내일 신고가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내일 무조건 봐야겠죠. 이렇게 이런 뉴스가 있었고, 정부 이번 주부터 대통령 직속 의료개혁 특위 준비 티에프 태스크포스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또 뉴스가 나왔고, 속보가 이제 오, 오늘 장중에 나왔던 거고, 제가 요거는 효자방에 바로 공유를 했죠. 그때부터 오늘 메가 엠디, 뭐 아이비 김영 이런 애들이 오늘 시세가 나왔어요. 얘네들을 제가 주시해 놓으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오늘 메가 엠디가 구 점 영오 퍼센트 상승 마감, 아이비 김영이 십이 점 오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기사가 있었고, 이것도 있었죠. 대통령실 의대 증원 신청 규모 이르면 오 일 발표, 내일 발표할 수도 있대요. 이런 기대감으로 어, 의료 대란 애들 유비케어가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인성정보 얘가 칠 퍼센트 상승 시간 외에서, 그리고 메가 엠디 얘도 삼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시간 외에서 나쁘지 않았죠. 근데 지금 대장은 유비케어가 시간 외에서 대장으로 갔습니다. 얘는 차트가 완전 다 깨져서 저는 사실 그 교육 쪽만 보려고 했거든요. 의료 대란 그 테마 중에 교육 쪽만 보려고 했는데 유비케어 이런 애들, 비대면 진료 이런 애들이 시간외에 상한가를 갔어요. 그렇죠? 차트가 완전 깨졌는데 확실히 재료 일정이 남아 있어서 그런지 한번 크게 이렇게 반응을 해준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부터 전공의 면허 정지 처벌 절차 개시 구제 없다. 이런 것들도 지금 정부와 전공의 간의 이런 긴장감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기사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비대면 진료 애들이 더 강하게 갔나 봐요. 시간 외에서. 반도체 수율 높이자 삼성전자 디지털 트윈 내년 시범 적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디지털 트윈이 뭐냐? 어, 디지털 가상 공간에 현실과 동일한 대상을 만들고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AI, 아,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들을 활용해 다양한 상황을 분석하는 분석 및 예측하는 기술이다. 약간 메타버스 같이 그런 거죠. 그러니까 만들어 놓고 그거를 실험한다는 거죠. 이를 반도체 공장에 적용하면 불량품을 크게 줄일 수 있다. 이런 거를 이제 내년 시범 적용을 한다라고 하고, 이것 때문에 오늘 그 신규 상장 중에 이에이트가, 그쵸? 얘가 장 막판에 크게 이렇게 시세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바로 공유를 했어요. 효자방에. 그래서 시세가 나왔는데 사실 이거를 읽어보면, 기사를 읽어보면 음, 여기 자, 업계 관계, 관계자는 티에스엠씨는 이미 핵심 공정에 디지털 트윈 기술을 적용을 했대요. 그래서 점차 미세화되는 공정 수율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었던 것이라며 삼성전자도, 그쵸? 디지털 트윈을 도입한다면 if예요. 그죠? 안정적인 수율 확보에 나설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쵸? 그래서 어, 아직은 아, 안, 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도입한다면 좋다는 거고, 이런 게 이제 약간 말장난처럼 이런 걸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시간 외에서는 많이 밀렸어요. 육 퍼센트나 밀렸죠. 그래서 이런 지, 디지털 트윈도 반짝했다. 그쵸? 덕산 데코피아 비만 치료제 중간체 양산 바이오 시장 진출이라고 해서 오늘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어제는 오엘이디를 붙여줬지만 오늘은 저런 기사를 붙여주면서 덕산 데코피아가 상한가를 갔어요. 얘는 제가 왜 상한가를 갔는지 효자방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설명을 안 드릴 거고, 자, 기, 대략 말씀드리면 기준봉을 세우고 세력이 돈을 쓴 구간을 이틀 동안 이제 완전히 망가뜨렸죠. 여기서 이제 개인들이 많이 붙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좀 수상했어요. 이틀 동안 세력이 돈이 많이 들어갔을 텐데 차트가 완전히 깨졌다. 기준봉의 저점까지 왔는데 다시 여기서 모으더니 오늘 이런 상한가가 나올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오늘 제가 여기 돌파할 때 효자방에선 주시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효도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그래서 여기 돌파할 때 샀으면 여기였어요. 여기 이쯤 브이아이 끝나고서부터 그러면 거의 십팔 퍼센트 이상 먹을 수가 있었죠. 저는 안 했어요. 저는 지금 비중 크게 들어가 있는 종목이 두 종목 있어서 오늘 거의 매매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놓친 게 좀 아쉽긴 해요. 차트는 다 이제 분석을 해놨는데 이렇게 좀 오늘 올라가는 게 것들이 많아서 그런지 오늘 효자 종목 굉장히 많이 맞았어요. 근데 제가 다 매매를 하지 못했다는 거는 좀 너무 아쉽더라고요. 오늘 계속 모으고 있었는데 어, 이런 날도 있죠. 그쵸? 여러분들도 분명 이런 날 있을 겁니다. 이렇다고 해서 계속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돼요. 물론 오늘은 좋았어요. 추격 매수하고 뭐 저런 데 들어가서 돌파 매매하고 좋았는데 저번 주까지는 안 그랬었잖아요. 그쵸? 저번 주에는 약간 테마주 급락하는 게 많이 나와서 오늘은 저는 오전부터 하루 정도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내일부터는 좀 적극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 오늘 미장이 좀 좋다면 내일도 좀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속보, 어, 윤 대통령 대구의 로봇 모빌리티 산업 집중 육성, 혁명적 변화 일어나게 지원. 그래서 이런 것도 오늘 로봇 테마가 좀 괜찮은데 한 역할을 하지 않았나, 이런 기사 때문에. 초전도체 이번엔 진짜 오늘 밤 공개 이런 게 있었고, 그리고 저 피비알에서 오늘 그게 있었는데 무슨 코드랬지? 스, 스튜디어스 코드인가? 스튜어스 코드인가? 무슨 코드가 나왔었는데? <laughs> 스튜어드, 스튜디어스는 뭐야? <laughs> 이거죠, 이거? 잠깐만, 요거보다는 오늘 나온 게 아니고 어제 나왔었네요. 그쵸? 음, 굳이 볼 필요가 없겠다. 굳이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어, 요렇게 해서 오늘 뉴스는 이게 다예요. 그리고 내일 일정 리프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국제기술전시회. 그래서 네이버 참가 예정이고, 네이버 AI 뭐 이런 거 하면은 현대무, 아, 그 현대무벡스 얘가 있죠? 어, 얘가 네이버를 붙여줬죠. 근데 뭐 지금 차트 완전 깨졌는데 볼 필요가 있을까? 아무튼 요런 게 있고, 그리고 핵심 광물 국제 포럼이 있습니다. 희토류 및 리튬 테마 움직일 수 있는데, 어, 시간 외에서 미래 나노텍이 조금 올랐어요. 삼 퍼센트. 아, 진짜 얘 아깝다. 얘는 저는 여기서부터 보려고 했었거든요. 아, 근데 오늘 시가부터 이렇게 좀 강하게 올라갔고 좀 아쉽습니다. 미래 나노텍 내일 한 번 더 시세가 나올 수 있겠죠. 리튬 포어스는 내일 추가 상장이 있고요. 그리고 내일 정부 일정이 많아요. 인도 외교장관과 포괄적 경제협력 확대 방안을 논의한다고 하고, 반도체 일정이 많아요. 메가클러스터 소부장 경쟁력 강화를 위해 원팀이 되어 지원, 미국 반도체 협회장과 협력 방안을 논의. 그러니까 내일도 반도체 애들이 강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환경부 이천이십사 년 전기차 충전 시설 지원 사업 삼월 육일부터 본격 개시, 이런 일정이 있고요. 수요일은 이거 인터배터리가 개최를 합니다. 그래서 이차전지를 내일부터 모은다면 좀 괜찮을 수도 있어요. 뭐 배터리 테마, 전고체 테마, 뭐 리튬, 이차전지 다 좋겠죠. 그래서 하나만 여러분들 종목 정해서 잘 모은다면 이거 기간 동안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인가요? 하죠. 그래서 괜찮을 수 있다. 그리고 저번 달에 노루페인트가 이거 기사를 붙여주면서 이차전지 사업 영역을 확대한다면서 상한가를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노루페인트도 적어놨는데 일봉상 지금 딱 이십일 선에 걸쳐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큰 상승이 나올지 우리 지켜보면 되겠죠. 저는 매매는 딱히 안 할 것 같아요. 이런 게 있고 수요일날. 그래서 내일은 이차전지 좀 모으면 장중에 뭐 반도체 이런 애들 매매하고 반도체 가상화폐 뭐 이런 애들 변압기 이런 애들 매매하고 장 막판에 이제 뭐 아니면 중간장에 이런 거 모아가면 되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드론, 드론 쇼가 있고 어, 마음 AI 이런 기술 개발, 아, 기술 컨퍼런스가 있고요. 최신 제품 소개 이런 거. 그리고 현대차 인도 법인 아이피오 관련 보도에 대한 조회 공시 답변 제공시 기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 대선 슈퍼 화요일 미국 공화당 민주당 대통령 선거 후보 선출 최, 최대 행사예요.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 파전 구도가 지속 예정. 근데 오늘 이쪽 공화당 쪽에서 제가 아까 기사를 언뜻 본 것 같은데 트럼프 말고 그 누구죠? 걔가 좀 될 것 같다 뭐 그런 기사를 봤는데 내일 그건 가져올게요. 그래서 내일 일정까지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뉴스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아, 오늘도 길겠네. <laughs> 그죠? 오늘도 한 삼, 이십 분, 저는 목표가 이제 이십 분 안쪽으로 좀 찍고 싶은데 오늘도 이거 제가 영상에 배속을 넣잖아요. 넣으면은 한 이십, 이십 분대 나오겠는데? 저는 무조건 이제 이십 분 안쪽으로 제작을 하고 싶어요. 너무 처지지 않게 여러분들. 자, 내일의 효자 종목입니다. 일단 테마는 반도체, 변압기, 가상화폐, 개별 이렇게 볼 거예요. 반도체는 저는 이수페타시스가 가장 좋아 보여요. 한미 반도체가 오늘 많이 올랐었잖아요. 오전부터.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늘 또 신고가를 가면서 장중에 한미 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납품을 하는 한미 반도체가 강했고, 어, 한미 반도체는 이제 HBM 쪽이죠. 그래서 얘네가 강했고, 그리고 오늘 장 막판까지 올라온 건 이수페타시스가 있는데, 뭐 GST 이런 애들도 좋거든요. 신고가 가고 좋아요. 지에스티도 볼만하고 한데, 글쎄요, 저는 더 땡기는 게 이수페타시스가 더 땡기긴 해요. 근데 차트는 지에스티가 이쁘긴 하네. 그죠? 얘는 저번부터 노래를 불렀는데 이게 끼가 별로야. 근데 이번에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내일은 한번 기대해볼만 하나? 아무튼 뭐 GST 아니면 이수페타시스 이렇게 보려고 합니다. 이수, 이수페타시스는 뭐 끼가 원래 좋았고, 또 얘도 이런 박스권, 박스권 구간을 돌파했어요. 거래대금도 오늘 육천억이나 터졌고, 이러면 전고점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수그룹은 전체적으로 끼가 좋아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수페타시스 이런 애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고, 이런 데까지 전고점까지 갈 수도 있겠죠. 물론 자, 지금 외국인 기관 오늘 많이 들어왔어요. 얘는 지금 최근 이 그 매매 동향을 보면은 수급주에 가까워요. 그쵸? 지금 차트 움직이는 것도 수급주처럼 움직였고 테마주보다는 수급주였죠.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여기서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급주들은 올릴 때는 시원하게 올리고 늘어져요. 그쵸? 한미 반도체도 그랬죠. 여기서 기준봉을 세우고 계속 늘어지다가 이렇게 지금 저번 주부터 계속 좋은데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수페타시스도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어서, 그래서 저는 약간 소형주, 반도체 소형주를 좋아하는데 이수페타시스도 얘도 시총이 지금 크죠? 이조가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좀 이런 흐름, 횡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일단 저는 큐알티 눌리면은 얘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안 눌리죠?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GST 이런 애들을 볼 거예요. 한미 반도체는 글쎄요, 오늘 시원하게 시세가 나왔으니 내일은 좀 쉬어가지 않을까? 고점 대비 좀 많이 밀렸고 시간 외에서 좀 떨어졌고, 이게 눌림 볼 것 같아요. 한미반도체는. 이런 애들 보려고 하고 있어요. 대장만 하면 되겠죠? 내일 갭 더 뜬 대장만 할 예정이고, 변압기도 당연히 제룡전기 상한가를 갔으니 얘를 볼 건데, 제룡전기도 장 막판에 상한가를 갔어요. 이런 거는 강한 거예요? 약한 거예요? 상한가가 오전에 상한가를 가서 쭉 닫아놓은 게 아니라 장 막판에 갔어요. 이거 약한 상한가예요. 하지만 테마가 전체적으로 형성이 됐고, 그래서 내일 어떻게 흘러갈지 일봉상 너무 좋아요. 그쵸? 이런데 돌파할 때 오히려 해봐도 돼요. 돌파할 때 해봐도 되고 시가 조금 해볼만 하다. 근데 갭은 많이 안 뜨지 않을까요? 갭 많이 뜨면 완전 종배한 사람들은 thank you인데 일단 내일 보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변압기 중에서는 제룡전기, 그리고 제가 여기 광명전기를 써놨는데 얘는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갔어요. 근데 혹시 시간 외에서 상한가 간 애들이 최근 또 강하게 가는 모습이 보여져서 써놨긴 한데, 저는 얘는 갭 뜨고 좀 밀릴 것 같아요. 제룡전기의 눈치를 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일단 써놨습니다. 그리고 가상화폐 테마는 또 그 시나리오는 어제랑 똑같아요. 내일 일어났는데 계속 신고가 부근이야. 구천백만 원, 구천 원을, 구천만 원을 넘어서 움직여. 그러면 할 겁니다. 오전에. 하지만 그게 아니다. 다시 팔천만 원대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눌림 장중에 이렇게 잡을 예정이고, 그리고 개별은 그 의료 대란 테마, 그리고 신규 상장, 그리고 덕산 데코피아 아까 그 보여드렸죠. 덕산 데코, 데코피아도 오늘 상한가를 가서 보긴 할 건데, 음, 글쎄 얘는 상한가가 처음이죠. 아예 처음 간 겁니다. 그리고 신고가가 얼마 안 남았고 거의 신고가나 마찬가지죠. 얘가, 얘도 장 막판에 갔기 때문에 뭐 강한 상한가는 아니고, 근데 재료가 좀 약해요. 주도 테마가 아니야. 그래서 약간 후순위예요. 얘는 해도 후순위고, 근데 오히려 이런 애들이 강하게 갈 수도 있습니다. 수급 분산되면서 어, 그럼 개별주에 좀 음, 단타 개미들이 개별주 좀 재료 약한 애들 이런 쪽으로 좀 수급이 몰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개별주 장세일 때 신규 상장이 강, 강한 것처럼 개별 이런 테마, 개별주가 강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시는 할 건데 할지는 모르겠어요. 에스피소프트도 오늘 기사가 좋게 붙었어요. 얘도 상한가를 갖고 신규 상장이죠. 요게 있었죠. 마이크로소프트 챗지피티 적용 가상 오에스 개발 부각이 돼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얘는 뭐 갭 너무 많이 뜰 것 같고, 얘는 신고가를 내일 가려고 하겠죠. 이만 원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매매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비케어는 글쎄요, 얘는 갭 떠서 내일 또 죽을 것 같은데 일단 주시는 해보려고요. 그래서 내일도 많아요. 그쵸? 여기서 그럼 뭘 매매해야 되냐? 당연히 저는 반도체 봅니다. 반도체는 이렇게 두 개 볼 예정이에요. 볼 예정이고, 변압기에서는 제룡전기, 그리고 가상화폐는 조건이 맞는다라고 하면 우리기술 투자만 볼 예정이고, 얘네들은 다 보긴 할 거예요. 다 보긴 할 거고, 물론 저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이 시, 시세 나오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조금, 조금 비중 줄여서 매매를 할 거고, 지금 저는 거의 평단이거든요. 그래서 그 많이 모은 종목 나중에 보여드릴 거예요. 매매 일지에서. 걔가 지금 흐름이 좋아서 걔 나오면은 내일은 좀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려고 해요. 그리고 오늘 지수가 올라주면서 오늘 좀 괜찮았죠. 괜찮은 흐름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보려고 합니다. 아유, 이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좀 그, 그나마 이런 뉴스부터, 뉴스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거 이렇게 다 축소하고 해도 이 시간이야. <laughs> 그쵸? 이렇게 지금 종목들 보면서 줄이려고 해도 안 돼. 내가 봤을 때 오늘도 영상 삼십 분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이거 뭐 뭘 빼야 될지 모르겠어. 진짜로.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영상에 대한 이런 고민이 많고, 아무튼 영상은 여러분들 보기 쉽게 앞으로 이십 분 안쪽으로 계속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더 집중을 잘 할 것 같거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내일도 여러분들 여기에 또 답이 있을 거예요. 삼월 시작, 삼월 사일 오늘 너무 지수 좋고 전체적인 장 분위기가 좋았어요. 이번 주 내내 이렇게 이어갔으면 좋겠고, 우리 구독자분들, 효자방분들, 효도방분들 또 역시 계좌에 이번 달에 다들 빨간 불, 빨간 꽃이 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내일도 효자 종목으로 효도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